충무중 우우 9과 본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부터 잘 보고 필기할 거 있으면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해봐요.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The ABCs of First Aid. First Aid가 뭐였지요? 네, 응급처치의 ABC, 그러니까 응급처치의 기본사항이라는 제목으로 밑에 케이스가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 시작해볼까요? Do you know what to do when an accident happens? 여기서는 쉽게 세 단계로 끊어서 해석하면 되죠. Do you know? 당신은 알고 있나요? 무엇을 해야 할지, 뭐 했을 때, 사고가 발생했을 때. What is wrong with the treatments given in the following cases? 아래에 나오는 경우에 주어진 처치 방법에는 어떠한 잘못이 있을까요? 여기 안에 있는 이 문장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죠? 저번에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뒤에 있는 어떠한 문장이 앞에 있는 단어를 꾸며준다는 말은 무슨 문장이라고요? 관계 대명사 절이에요. 근데 여기서 관계 대명사 which나 who가 안 보이죠? 그죠? 그것은 우리가 저번에 배웠던 것처럼 뭐 플러스 뭐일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죠. 네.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treatment라고 하는 선행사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는 뭘 적어주면 될까? 그렇지. which. 그리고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고 뒤에 있는 given은 형용사예요. 우리가 말하는 분사. 그죠? 주고 있는이 아니라 주어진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 분사를 썼어요. 원래는 수동태였죠. 그죠? 그러면 which 다음에 생략된 것은 복수니까 are. 이게 생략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맞죠? 그러면 원래는 여기 사이에 which are가 생략된 거죠. 아래의 경우에 주어진 이 처치 방법에는 어떠한 잘못이 있을까요? Thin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and find out. 최고 찾아내 보세요. The best way. 가장 최선의 방법을. 어떠한 최선의 방법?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를 다룰 만한 최선의 방법을 찾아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 case 1 경우 1입니다. 우후, drowning. 뭔 뜻이라고 했죠? 물에 빠졌을 때. 우리 drown에 관한 거 한번 체크해보고 갈까? drown은 동사가 물에 빠지다.
아니면 익사하다 이런 뜻이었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형용사 분사로 한번 바꿔봐요. 지금 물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는 이렇게 말할 때는 sorry, drowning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죠? 이미 물에 빠져 죽었다라고 말하면 익사한이라고 말하면 drowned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물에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drowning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민수 and his friends find a man drowning in the lake. 금방 선생님 말했던 것처럼 뒤에 어떠한 문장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네요. 근데 여기는 동사, 주어 없네요. 뭐가 됐다는 말이지요? 그렇죠. 금방 그러면 이거는 뭐가 생략이 되었다는 얘기일까? A man이니까 who가 생략된다는 거고 단수니까 is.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 그러면 뭐 하고 있는 사람을 구했어요? 호수에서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을 발견합니다. They throw him a rope. 그들은 그에게 밧줄을 던지고 and pull him to the bank. 그 사람을 bank로 끌어올립니다. 여기서 bank라는 말은 그렇죠. 강둑. 강 옆에 있는 뚝으로 끌어올립니다. 민수 lays the man on his side. 우리 여기까지 해석을 한번 하자. 민수는 lay 합니다. 눕힙니다. 그 남자를 옆면으로 해서 몸을 옆으로 돌려서 눕히다라고 말하는 거 우리 정리 한번 해봐. lay라고 하는 것은 눕히다. 맞죠? 이거에 대한 3단 변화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y, 그 다음 뭐지? Laid, laid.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거랑 비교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라고 했지? lie. 그렇죠. 이거는 그냥 자기가 눕는 자동사가 되겠습니다. 자동사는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형태가 있어요. lie, lay, 누운이라는 PP형은 lain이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맞지요? lie, lay, lain. 오케이? 이거 두 개 구별해서 말하면 되겠습니다. 민수는 눕힙니다. 그 남자를 몸을 옆면으로 해서. 근데 우리 여기 동시 상황을 나타내는 with 있어요. with가 뜻이 뭐라고 했죠? 뭐뭐 한 채로. 이렇게 한 채로라는 말이 들어가면 문장에서 무엇을 생략해 준다고 했지? 원래 문장에서 동사를 없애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동사는 여기 없어요. 그럼 우리 한번 해봐. 명사 뭐를 그의 머리를 뭐보다 더 높게 몸의 나머지 부분보다 더 뭐하게 높게 해서 그를 옆면으로 눕힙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면 머리를 몸보다 더 높게 해놓죠. 그쵸? 무엇을 받쳐놨네요. 그죠? 다시 한번 민수는 그 남자를 몸의 옆면으로 해서 눕힙니다. 어떻게 한 채로 그의 머리를 나머지의 몸 부분보다 더 높게 한 채로.
With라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민수는 체크합니다. 그 남자의 breathing, 무엇을? 호흡을 체크합니다. 여기까지가 민수하고 친구들이 한 처치 방법이었어요. Treatment에서요. Treatment였어요. 그러면 이거에 관련되어 있는 구급대원 아저씨가 실제로 말해주는 오류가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이 부분이네. 가보자. You must lay the person on his side with his head lower than the rest of his body라고 했어요. 여기서도 동시 상황을 나타내는 말이 나오고 있네요. 어떤 거였지요? 그렇죠. With 나와 있는 이 부분이네. 당신은 사람을 그 사람의 몸을 옆으로 눕혀서 눕혀야 합니다. 어떻게 한 채로? 그의 머리를 나머지의 몸 부분보다 어떻게 한 채로? 더 낮게 한 채로. 아까는 higher 한 채로 했잖아요. 그래서 보세요. 머리 위에 있던 것을 빼주었네요. 그래야지만 어떻게 된다고? 물이 밖으로 잘 빠져나온다고. 이것이 물이 더 몸 밖으로 빠져나오는 것을 도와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것이라고 하는 게 뭔데? 그렇지. 머리를 몸보다 더 낮게 해주는 것이라고 하는 이것이 물이 몸 밖으로 나오는 것을 도와준다고 했어요. 우리 이쪽에 있는 거 한번 볼까? 이 문장. This helps water get out of the body라고 하는 이 문장에서 보면 this는 주어, 그 다음에 help는 동사, water 목적어, get out of the body 하는 거는 목적보어. 우리 배웠다, 그죠? 몇 형식이죠? 오형식. 오형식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쪽에다가 정리해 볼게요. 가볼게요. <clears throat> 오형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선생님이랑 얘기했죠. 몇 개의 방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렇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근데 제일 많이 나오는 형태가 우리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동사의 형태에 따라서 뒤에 나오는 목적보어의 동사의 형태가 달라진다고 했어. 그러면 첫 번째 있는 거 1번 무슨 동사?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보고 듣고 뭐 느끼고 그런 동사들 나온다. 그러면 목적보어로 뭘 사용한다고 했죠? 그렇지. Ing 아니면 동사 원형을 넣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볼까? 나는 보았다. 보는 거니까 지각동사 맞죠? 그녀가 울고 있는 것을 crying 해도 되고 또 쓸 수 있는 거 cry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라고 했어. 그죠? 두 번째 사역동사. 사역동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make, have, let 이러한 동사가 나오면 목적 보어로 뭘 쓴다? 동사 원형. 그렇지. 그래서 나는 시켰다. 나의 남동생에게 뭐 하라고 시켰을까? 응, 방을 청소하라고 시켰다. 그럼 청소하다라는 clean이잖아. Clean을 to clean, cleaning 뭐 쓸까? Clean 동사 원형을 써주고, 왜냐하면 동사가 사역 동사니까 clean the room, 방 청소를 하라고 시켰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근데 그 외 동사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동사들 빼고 다른 동사들이 나오면 뒤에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목적보어를 to 부정사를 사용한다고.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죠. 내가 해볼게. I asked. 나는 요청했다. 요청했다. 부탁했다. 누구에게? 그녀에게. 뭐 해달라고? To buy some chocolate. 몇 개의 약간의 초콜릿을 사라고 그녀에게 부탁했다. 그렇게 말할 때는 I asked 다음에 나오는 목적보어로 to buy를 쓴다고 했어. 근데 선생님이 오늘 금방 이것 가지고 설명하는 거에서는 한번 보세요. This helps. 여기서 help라고 하는 동사는 굳이 따지자고 하면 무슨 동사에 들어갈 것 같아? 사역 동사도 아니고 지각 동사도 아니니까 그 외의 동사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목적 보어로 to 부정사를 써야 돼요. 그죠? 근데 여기서 보니까 this helps water 다음에 나오는 거 보니까 get이라는 동사 원형이 쓰였잖아. 왜 그럴까? 이 help라고 하는 동사의 특징이 있어서 그래. Help는 다른 사람을 도와준다, 뭐뭐 하게 해준다 라고 해서 일반 동사의 뜻도 있고 그 외 동사의 뜻도 있고 사역 동사의 의미도 들어간다고 해서 이러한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한다고? 준사역 동사라고 해. 그러니까 그 외 동사, 사역 동사하고 사이에 물려 있는 거야. 그러면 얘들은 뭐 뭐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두 개 다 쓸 수 있다고 얘기해 주는 거야. 목적 보어로. 뭘 쓸 수 있다고 할까? 목적 보어. 그래, 너는 이거를 써라. 원래 그 외 동사에 들어가니까 to 부정사로 써라. 어, 그래? 근데 준사역 동사라고 하니까 그러면 너도 사역 동사의 역할을 주겠다. 그래서 어떤 거를 쓸 수 있다? 그렇지. 동사 원형의 목적 보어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두 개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봐봐. This helps water get out of the body라고 하는 이 문장에서 get이라고 하는 거를 get도 쓸 수 있지만 뭐도 쓸 수 있을까? 그렇지. To get도 쓸 수 있는 거야. 이것은 물이 밖으로 나가게 하는 것을 도와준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 거 넘어갈게요. Also, it is important to keep the person warm 이라고 하는 거에서 보면 주어가 너무 길어서 뒤로 보냈어요. 주어가 뭔데요? To keep the person warm. 이거부터 해석해 볼까요? 그 사람을 따뜻하게 유지시켜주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진주어가 뒤로 간 이유는 너무 길어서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여기서 보면 담요 같은 걸 덮어주었네요. 그죠? Take him to the hospital. 그 사람을 병원으로 데리고 가세요. After he comes around. Comes around가 뜻이 뭐라고 했죠? 그렇지. 의식을 회복하다는 뜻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 사람이 의식을 회복한 다음에 병원으로 데려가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저씨가 당부하는 말이 있네요. 보세요. You must not jump into the water. 절대 당신은 물로 뛰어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당신을 위험에 처하게 합니다. 여기서 그것이라는 게 뭔데요? 그렇죠. 물로 뛰어드는 것. 이것은 당신을 위험에 처하게 합니다. 그 대신에 뭘 해주라? Throw the drowning person a rope. 그 사람에게 밧줄을 던져주세요. 아니면 something the person can hold on to. 무엇인가를 던져주세요. 밧줄 아니면 어떤 거를 던져주라 했는데 어떤 거? 그 사람이 꽉 잡을 수 있는 어떤 것. 뒤에 있는 어떠한 문장이 앞에 있는 단어를 꾸며줬네. 이건 선행사. 뒤에 있는 것은 관계 대명사 절이네. 관계 대명사 which나 who가 없네요. 뭐 되었죠? 생략됐죠. 그렇죠. 근데 얘들아, 봐봐. 이때까지 선생님이랑 했던 것은 뭐 which가 들어갔어. 생략됐다고 하면 꼭 생각해 보는 게 여러분, 선생님 is도 빼야 될 것 같은데요. 빠진 것 같은데요. 생각해봐요. 그럼 동사가 없어야지 맞는 말이잖아. 근데 여기 동사 있어요, 없어요? hold라는 동사가 있네. 그러면 여기서는 be동사가 빠진 게 아니죠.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빠진 거예요. 그러면 해석해볼까? 당신은 던져주세요. 뭐를? 그 사람에게 밧줄이나 그 사람이 꽉 잡을 수 있는 어떤 것을 던져주세요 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 우리 금방 정리했네요. 케이스 뭐였죠? Drowning, 물에 빠졌을 때. 첫 번째 내용 파악하시고 선생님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해 준 거 정리 한번 하시고 그 다음 시간에 밑에 있는 케이스 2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무중 화이팅! 후후!